뻑뻑한 지퍼 수리 꿀팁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. 아, 진짜 급할 때 지퍼가 안 올라가서 막 당황했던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이게 뭐 이물질이나 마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수선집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으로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자, 첫 번째는 바로 연필이에요. 연필심에 있는 흑연이 이게 진짜 훌륭한 고체 윤활제 역할을 하거든요. 지퍼날 양쪽이랑 그 지퍼 머리 안쪽에 연필심으로 꼼꼼하게 칠해주고 몇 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. 와, 진짜 거짓말처럼 부드러워져요. 이건 특히 어두운 색 옷에 쓰면 딱 좋겠죠. 두 번째는 마른 비누를 쓰는 건데요. 물기 하나도 없는 마른 비누 있죠? 그 모서리로 지퍼날을 쓱쓱 문질러서 코팅해주는 거예요. 그럼 비누의 그 미끈한 성분이 마찰을 확 줄여주죠. 이건 연필 자국 남을까봐 걱정되는 밝은색 옷에 쓰기 정말 좋아요. 마지막 세 번째, 립밤입니다. 립밤의 그 기름진 왁스 성분 있잖아요. 이게 윤활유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줘요. 투명 립밤을 직접 바르거나 면봉에 살짝 묻혀서 발라주면 되고요. 작아서 휴대하기도 좋으니까 낚시 같은 야외 활동할 때 비상용으로 챙겨두면 완전 좋겠죠. 강력한 효과를 원하면 연필, 밝은 옷에는 비누나 립밤을 쓰시되 지퍼가 망가진 게 아니라 뻑뻑할 때만 이 방법들을 써보세요.